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기. 모든 시대를 막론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을 한다는 것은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여러분들 다 자녀가 있으시겠지만 자녀들이 태어나서 아기 때는 말을 잘 듣죠. 그렇죠? 조금씩 크면서 말을 잘 안 듣지만 초등학교 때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말을 잘 듣습니다. 맞습니까? 예. 저도 이제 아들이 있는데 지금 4살인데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예. 근데 그 시기만 지나면 사실 그 다음부터는 또 말을 잘 듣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를 잘 참아야 또 이렇게 부모로서 또 한 단계 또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자녀들이 사춘기를 보내면서 이제 뭐 흔히 이렇게 얘기하죠. 머리가 커진다 그러지 않습니까? 머리가 커지면서 슬슬 부모님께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뭐 자녀들을 보면 좀 안타깝죠, 그죠? 말도 안 하고 집안에 방에 박혀가지고 자기 할 일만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들만 있는 집은 또 대화가 없어요. 예, 저도 이제 형제가 동생이 하나 있는데 저의 이제 중고등 그 학교 생활을 뒤돌아보면 부모님과 거의 대화가 없었습니다. 학교 갔다 오면 방에 들어가서 뭐 공부를 하든 뭐 만화책을 보든, 예, 그게 끝이었어요. 그리고 밥 먹으라면 밥 나와서 밥 먹고 그게 다였거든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이 힘들어하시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강아지를 키우셨습니다. 예, 딸이 없어가지고, 예, 딸이 필요했어요. 근데 이제 뭐 입양도 생각하시고 그랬는데 입양은 못하게 됐고 저희가 너무 커가지고 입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강아지로 위안을 삼으셨는데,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예, 그 부모님의 마음은 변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그 자녀들과 이야기하고 싶어 하시고 그 자녀들이 나중에 커서도 둘 중에 하나죠. 변해서 다시 부모님과 가까워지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자기의 삶을 살아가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자녀들이 언젠가 다시 내 곁으로 와서 함께 이야기해 주기를 원하고 또 그 자녀들이 결혼해서 아들, 딸을 낳고 또 그 가족이 함께 나에게 와서 함께 인사해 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은 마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예, 우리 다 부모님들이신데 다 이해하시죠? 예, 바로 그 마음이 어쩌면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늘 기다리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이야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가 1절에서 5절 말씀을 잠깐 간단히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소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1절과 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미가는 1절, 2절에서 참여자들을 재판에 소환을 하고 있고 3절에서 5절은 하나님의 그 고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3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3절, 6장 3절 시작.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부당하게 대우했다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한테 무엇을 잘못했냐? 내가 너희를 괴롭히긴 했냐? 한번 말해봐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불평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했는지 지난날의 과거를 이야기해 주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4절에 보시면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서 보냈느니라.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해 주시면서 출애굽의 그 사건을 진두지휘했던 사람이 누구였다? 바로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5절에서는 민수기 22장 24장에 나와 있는 발락과 발람에 대한 언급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저주보다는 복주기를 원하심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5절에 보시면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들이 나오죠. 그렇죠? 그것은 이제 요단강을 건널 때 그 일들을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줄 것은 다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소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당황했겠죠. 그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잘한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을 들어보니까 그 말이 맞거든요. 고소를 들은 백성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바로 본문 말씀인데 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예, 거기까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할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라고 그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고소를 들어보니까 100% 본인들의 잘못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맞다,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그럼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해야 될까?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
하나님의 고소에 아무 대답할 수 없던 그들이 본인들의 생각해보니까 잘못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의 참회와 잘못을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해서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제사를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나아가기를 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준비하느냐? 무엇을 준비하려고 하냐면 6절 계속 보시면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뭐를 드린다고요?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7절에 보니까 천천의 숫양, 1000마리의 숫양을 하나님께 드릴까? 아니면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정말 많은 그 올리브 기름을 내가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릴까? 그리고 내 허물을 위해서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 즉 맏아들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본 미가 선지자는 마음이 답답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선한 것이 다 무엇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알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마음을 모르고 본인들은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좋은 것을 드릴까라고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너희들의 제사가 아니다. 너희들의 제물이 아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8절에 나와 있죠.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의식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예배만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예. 여호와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5장 22절을 함께 보실까요? 사무엘상 15장 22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잘 아시죠? 사울이 이제 아말렉을 이제 쳤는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죠? 다 없애라 그랬습니다. 뭐 왕이든 재물이든 뭐 모든 것을 다 없애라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하셨는데 사울 왕은 그 약속을 어겼죠. 그래서 아말렉의 아각 왕과 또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가축들을 가지고 옵니다. 제일 좋은 가축들을 가지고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그때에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그러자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을 찾아가서 왜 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왕께서는 거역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순종이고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순종. 순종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숫양의 기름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을 더 좋아하신다고, 그것을 더 원하신다고 사울 왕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울 왕을 떠나셨다고 했을 때에, 여호와께서 사울 왕을 버렸다고 했을 때에 그제서야 사울 왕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방법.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미가서 6장 8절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방법, 오늘 저는 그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정의를 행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첫 번째 방법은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정의라는 단어는 바를 정에 옳을 의, 그래서 진리에 맞는 올바른 도리라는 그런 한국 국어사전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보면 미슈파트라 그래서 외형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행동하는 일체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은 믿음 안에서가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정의를 행하거든요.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정직하고 공평하고 또 자신의 약속을 지키는 그런 성실함을 보여야 합니다. 더불어서 가난한 이들, 또 힘없는 사람들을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돌봐야 하는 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정의를 행하면 어떤 결과가 있는지 아십니까? 정의를 행하면 잠언 21장 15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악인에게는, 죄인에게는 패망이라고 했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즐거움입니다. 여러분들이 정의를 행하시면 여러분들은 즐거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22장 15절 16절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냐 여호와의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가 어떻게 된다고요? 형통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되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예레미야 22장 15절에서 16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정의를 행하면 형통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정의를 행하며 살아갑니다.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서 그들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매체, TV나 인터넷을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정의를 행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렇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만 우리는 하나 더 플러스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는 정의로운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여러분이 정의로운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올바른 삶을 살아갈 때에, 공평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어떤 마음을 갖겠습니까? 아, 예수 믿는 사람 뭐가 달라도 다르구나 라는 우리가 소리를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정직하고 공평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불의를 멀리하십시오. 정의와 가까이 하시고 그렇게 함으로써 즐겁고 그리고 형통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두 번째 방법은 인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인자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인자를 뜻하는 히브리어는 헤세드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과 충성을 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속성 가운데 하나로서 마음속 깊이 사랑을 느낌으로써 우러러 나오는 친절을 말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kindness라 그래서 친절을 의미합니다. 이 인자는 인간관계에서, 우리 인간관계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관계, 또 여러분들이 성도님들과 관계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변하지 않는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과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라면 이웃을 향해서도 우리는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자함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보여주는 행동이 아닙니다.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이 아니에요. 이 인자함이라는 것은 높은 사람이 낮은 자에게 베푸는 친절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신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그 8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이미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이 선한 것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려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그 선한 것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런 백성들을 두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계속해서 불쌍히 여기셨고 그들을 찾아가셨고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런 마음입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돌봐줘야 될 사람들이 주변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좀 높은 그 지위에 있다고, 우리가 좀 높은 자리에 있다고 그 불쌍한 좀 연약한 힘이 없는 사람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들을 우리가 돌아볼 줄 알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어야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에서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의로운 삶을 살 것을 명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율법에서 벗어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멋대로 살아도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이 가지셔서 그 마음을 베푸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마찬가지고 현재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계속 인자의 마음을 가지고 인애의 마음을 가지시고 여러분들과 저에게 매일 다가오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방법 첫 번째는 아까 정의를 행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방법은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제가 비전 성경 사전에 보니까 겸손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겸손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는데요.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을 알고 스스로 자랑하는 것을 버리고 낮은 데에 처하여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마음의 자세가 겸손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겸손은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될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 겸손에 관한 성경 구절을 몇 개 찾아보기 원합니다. 먼저 잠언 3장 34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잠언 3장 34절입니다. 잠언 3장 34절 말씀에 보시면, 자, 크게 한 목소리 읽을까요? 시작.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자, 솔로몬이 말하기를 거만한 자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비웃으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그러셨습니다. 그렇다면 잠언 11장 2절, 11장 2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잠언 11장 2절 큰 목소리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한 자에게는 욕도 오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 지혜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어떤 지혜죠? 참된 지혜입니다. 거짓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 야고보서 4장 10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10절. 야고보서 4장 10절을 보시면요. 찾으셨습니까? 야고보서 4장 10절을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 앞에서 여러분 겸손한 마음을 보이십시오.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내가 기도와 말씀을 많이 무조건 많이 읽는다고 해서 성도들 앞에 또 하나님 앞에 거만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든지 늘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즘에 욕을 많이 듣는 분이 계십니까? 누군가 내 욕을 자꾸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교만했나 겸손했나. 겸손할 때에 그런 욕을 듣지 않습니다. 겸손할 때에 우리에게 지혜가 주어집니다. 겸손할 때에 우리는 은혜를 받습니다. 겸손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서 겸손한 또 성도들 사이에 또 우리 가정에서 겸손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겸손하면 또 떠오르는 분이 한 분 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종의 리더십을 보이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 요한복음 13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지 않으십니까? 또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선포하신 예수님, 마태복음의 말씀에 나와 있죠. 18장에 보면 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면서 마태복음 23장 12절, 마태복음 23장 12절에 뭐라 그러셨냐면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믿으십니까? 예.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겸손에 대해서 빌립보서 2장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품으라 그랬거든요. 그 마음이 뭡니까? 바로 겸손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마음을 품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그리고 그런 마음을 품음으로써 내 삶에서 그게 드러나야 됩니다. 예, 그게 드러나지 않으면 우리는 그 겸손의 마음이 우리 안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 겸손의 마음을 품음으로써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빛나게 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으십니까? 닮고 싶으십니까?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 겸손. 죽을 때까지 겸손. 그 겸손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 또 신약시대 그리고 오늘날 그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미가 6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방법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나누었죠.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정의를 행하는 것. 두 번째는 인자를 사랑하는 것. 세 번째 마지막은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의를 행하는 것과 인자를 사랑하는 것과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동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